네, 이혜린 씨.
네.
이혜린 선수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커 보이는데 키가 몇 센티미터예요?
네. 한 156 정도 돼요.
6. 아, 네. 그러면 뭐 계속 자랐는데 언제부터 키가 부쩍 자라기 시작했어요? 꾸준히 자랐나요?
꾸준히 자라면서 작년에 조금 많이 컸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자, 금년에 열린 두 대회 다 우승을 차지했어요.
음.
20주 만에 열린 대회인데 이번 대회는 좀 힘들지 않았어요?
이번 대회가 조금 더 어려웠어요.
어떤 면에서 어려웠어요?
좀 전 대회는 저학년들하고 많이 했는데 이번 대회는 계속 또 친구들하고만 해서 좀 더 어려웠어요.
아, 그래요?
네.
예. 이혜린 선수 탁구는 언제 시작했어요?
7살 후반 때부터 했어요.
어떤 계기로 시작했나요?
언니가 탁구를 똑같이 하고 있고 아빠가 탁구장을 하고 계셔서
아, 네. 그러니까 주변이 다 탁구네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기량이 부쩍부쩍 자라고 있는데, 지금 초등학교 부에서 6학년에서 우승을 차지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자신감이 붙었겠네요.
네. 네. 네.
이제는 초등학교에서는 자신 있다. 이제 중학교 언니들을 이기겠다 하는 생각이 들겠네요.
네. 네.
네.
자, 우리 제일 좋아하는 선수.
스닝샤.
아, 슈닝샤.
네.
우리나라 선수는?
우리나라에선 신유빈.
아, 신유빈 선수.
그렇죠.
네.
누구나 다 신입 선수를 꼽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제 중학교에 곧 이제 금년 한 해가 지나면 중학교에 진학하게 되는데 그 탁구 선수 생활을 하면서 가장 어렵다 하는 거는 어떤 걸 느꼈어요?
네. 네. 어, 그, 어, 전형이 다른 전형일 때 수비나 페인트 같은 전형일 때 같은 팀에 그런 전형이 없어서 그 연습을 하는 게 힘들었어요.
그래요.
네.
아, 그러니까 서대전 초등학교는 수비 전형 선수가 없군요.
네.
네. 그리고 그 위에 언니들하고도 경기를 많이 하죠. 연습 경기를.
네.
예. 아무튼 앞으로 희망 뭐 그러면 누구나 지금 다 물어봐도 다 국가대표죠.
네.
세계올림픽 금메달.
네. <laughs>
<laughs> 네, 그 꿈을 이루도록 꾸준히 잘 성장을 바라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해요.